일본의 잔인한 사형 방식. 보통 사형을 집행하는 나라들은 사형수에게 미리 사형 집행일을 알려주고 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을 주지만 일본의 경우 본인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채로 수개월에서 수십 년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야, 수십 년이면은 무기징역이나 마찬가지다 해. 심지어 면회 요청이라고 안심시킨 뒤 그대로 사형장으로 향하는 경우도 있죠. 어, 뭐 그럴 수 있지. 사형수들이 가장 고통스러워하는 시간은 평일 아침인데요. 일본의 사형 집행은 평일 아침에만 진행되기 때문에 평일 아침 교도관들의 발소리가 들릴 때마다 사형수들은 온 신경이 쏠리며 본인의 방 앞에서 발걸음을 멈출까봐 엄청난 정신적 압박을 받게 되죠. 와, 멈추면은 거의 정신 나가겠는데? 이러한 방식으로 인해 일부 인권단체에서는 극도의 심리적 고문이라고 비판하고 있는데요. 일본 정부는 이 방식으로 집행일을 알게 된 사형수가 스스로 목숨을 끊을 기회를 차단할 수 있고 이들에게 당한 피해자들도 오늘이 죽을 날인지 몰랐다라며 정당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야, 이거는 진짜지. 피해자들은 사형까지 당할 정도면 거의 다 사람을 죽였을 텐데 이건 우리나라도 한번 받아들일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해. 여기 이 댓글이 참 말이 좋네요. 사형수의 인권 참 모순적인 말.